의상조사께서는 불교의 정신이 끝없이 유전되기를 발원하며 범어사를 창건하셨습니다. 불교의 정신이 훼손되지 않고 다음 세대에 온전히 계승될 수 있도록 우리 스님들은 수행과 정진으로 부처님의 가르침을 받들겠습니다.
불기 1567년 10월 6일 금정총림 범어사 주지 보운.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금정총림 범어사 보운.
의상대사의 창건 정신과 가르침을 계승하여 서로 화합하고 나아가 천년의 역사와 전통으로 이룩한 사찰의 법통을 바로 세우는 계기가 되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기원합니다.
나라가 평안하고 중생이 행복하기를 바라는 원력을 담아서 범어사를 개산하신 의상대사님의 높은 뜻을 기리며 개산대제의 성대한 봉행을 갖게 됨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리 3만 5천여 우리 교육가족과 우리 23만 우리 학생들과 함께 공유하면서 우리 범어사가 던져주는 이 시사하는 이런 의미를 꼭꼭 되새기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다시 한번 오늘 개산대재 법요식을 진심으로 축원하며.
오늘 자리를 함께 하신 모든 분들의 가정에 부처님의 자비 광명이 가득하시기를 축원드리며 모두 성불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법신심의 대중신갈랑 유언대선사 강의 중생설.
오늘은 당 범어사가 창건낸 말하자면 개산이다 하는 뜻이 산을 열었다. 산을 열었다 하는 것은 사찰이 건축됐다 하는 이런 뜻이 됩니다. 그 사찰이 이 산중에 건축된 그 사연은 이 범어사뿐만 아니라 우리 전국 사찰이 수많은 사찰들이 많습니다. 해인사, 가까운 데 통도사, 송광사 등등 모든 사찰이 건립되었을 때 그때 시절과 환경에 따라 깊은 그 사연이 있었어요. 그 범어사도 그 중에 한 사찰이었지만은 다른 사찰과 특별히 다른 그런 연고가 있었어요. 그 역사의 기록을 보면 신라 때, 지금부터 1300여 년 전, 그때 당시 임금이었던 무열왕 또 그 아들이 되는 문무왕도 계셨다. 그때 당시 일본 군사들이, 많은 병사들이 우리나라로 쳐들어왔어요.
그 왕의 입장으로 볼 때는 이 어려운 국난을 어떻게 타개하고 어떻게 막아내야 할지 근심이 많았었죠. 그래 이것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하고 노심초사하던 중에 밤에 꿈을 꾸었어요. 꿈을 꾸다 보니 몽중에 어떤 노인이 나타나면서 왕께서는 너무 걱정하시지 말고 저 북쪽에 태백산에 가게 되면 의상대사라 하는 이 신성이 일반 승려와 다르다 이라. 도를 통달하신 그 신성이 계시는데 그분을 모셔다가 남쪽의 명산, 그 바로 지금의 이 금정산이죠. 그때 당시에는 금정산이라는 이름이 있었는지 알 수 없지만 그 산에 모셔다가 그이가 화엄경을 전문으로 전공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화엄경 독송하도록 부탁하며 지금 부딪히고 있는 당면 문제가 모든 것이 해결될 것이다. 깨고 보니 꿈이다 해라. 하도 신기해서 그때 사신을 보내고 태백산에 가니까 꿈에 그 보들던 말대로 의상대가 계셨다 해라. 그 의상대사께서는 조용히 수도하고 계시는 몸이었지만 나라의 국난에 부딪히고 여러 가지 고통받고 있으니 가만히 있을 수 없어서 폐성락하고 지금 이 금정산 꼭대기에 자기 화엄경을 독송했어요. 그랬더니 일본 군사들이 병사들 눈에 온 금정산 전체가 화엄경에 나타나는 화엄신장들이 지금 식으로 말하면 완전 무장해가 꽉 찼다. 그 말은 군사들이 온 산을 메우고 찼으니까 일본 군사들이 놀래고 도망가 버렸다. 그래 왕의 입장에서 얼마나 고마운지 이 은혜를 보답하기 위해서 이 범어사를 절을 건립된 것입니다. 지금의 범어사를 우리가 보고 있는 요 규모밖에 되지 않지만은 기록에 보면 그 여러 해로 거듭거듭해서 많은 건물들이 세워졌는데 숫자로 보면 360방사, 360방사는 방수요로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를 들면 운흥요 이거 하나가 한방사입니다. 또 안심요 이것이 한방사, 그런 것이 360방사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규모가 말할 수 없잖아요. 이 승려들은 불법 수행하기 위해서 독경하고 모든 불교 연구에 집중했었는데 그 거대한 사찰을 운영해 나가려면 그 종사하는 일들이 사람들이 많이 필요했다 이래. 그 사찰에 근무하는 그 요새 같으면 처사들이라고 하겠죠. 거기가 200가호, 지금 팔송정에 200가호나 집이 있었는데 한 가호에 10사람씩 식구가 있었다면 2,000명 넘는다. 그래야 거대한 사찰이었다. 그것이 이제 오래 세월이 지나다 보면 이조 때 우리가 안고 2km 임진 외난 때 그 사찰들이 전부 다 타버렸어요. 그 후에 여러 해 지나서 다시 그 여러 근진용제 인연을 모아가지고 건립된 것이 지금의 우리가 보고 있는 범어사 사찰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특별히 생각해야 될 것이 어째서 범어사라는 이름이 지어지고 산 이름이 금정산이냐야. 그것은 이제 금정산 산에 올라가면 돌 우물들이 많습니다. 그 중에 우물의 물빛이 금빛과 같아요. 금빛입니다. 그래서 산 이름을 금정산, 그 금빛 물 속에 불교에서 보면 범천이라는 하늘이 있어요. 범천에 하늘의 고기가 항상 그 물 속에서 놀았다고 해서 범어사라고 합니다. 지금 우리가 여러 사람들이 금정산에 올라가서 찾아가 보면 우물들로 돌아있지 뭐 금빛 같은 그런 빛을 보지 못했고 또 범어가 어디에 있느냐고 아무리 찾아봐야 범어를 보지 못했어요. 그런데 범어사 의상대사가 창건했다 하면 화엄종이 화엄종자리라고 해야 되는데 왜 송자를 대본산이라 이렇게 질문하는 이가 있죠. 그것은 뭐냐면 선종과 화엄종이라 이름을 다르지만 근본 뜻은 똑같다 이래. 뭐냐?
화엄경이라 하는 거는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라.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하면 부처님 뜻을 알아야 된다. 그 선이라 하는 거 선시불심이다. 선이라고 하는 걸 부처님의 마음을 말한 것이고, 교시불설이라, 교라고 하는 것은 그 마음을 깨닫도록 설명해 놓은 것이 교다 이래. 화엄경이라는 책자와 글자만 있지 어디 화엄경 어디에 나타나는가? 우리 보통 우리 세속에서 말하듯이 일심이 청정하며 한 마음이 깨끗하며 이 사바세계가 중생세계로 그 세계가 꽃과 같이 아름다운 빛으로 불국도로 변하고 그럴 때 꽃과 같이 아름답다. 그래서 화엄입니다. 빛날 화자. 그러니까 화엄경 뜻을 알려면 부처님의 뜻을 깨달아야지. 부처님의 뜻이 뭐냐? 인인이 사람 사람마다 우리는 잊어버리고 있지. 잊어버리고 있는 원인은 뭐냐면 우리 마음속에 수없는 생각들이 얽히고 있어요. 불교에서 보면 탐진치, 온갖 욕심들, 모든 감정들이 그것이 우리 일상생활 속에 잠시도 떠나지 않고 가지고 있어요. 그 구름에 덮여버리면 구름으로 말미암아 맑은 하늘을 보지 못하는 듯이 그러고 있다. 그런 것을 각자가 마음을 한 군데 불심으로 깨닫고자 해서 일념으로 집중하다 보면 자기 마음을 가지고 있던 모든 망상 분별이 어지러운 생각들이 사라져 버릴 때, 그때 마음으로 볼 때 이 세계가 아름다운 꽃과 같다. 그게 화엄경이라. 그러니까 이제 사찰이 건립되는데 우리가 뭐 때문에 축하하느냐. 속가에 보면 온갖 공장도 세우고 모든 건물도 세우는데, 그것도 특별히 사찰이라고 하는 무슨 기계 공장 제품을 만드는 그런 건물이 아닙니다. 모든 고통을 받고 있는 사람들 구제할 수 있는 인물을 양성하기 위해서 사찰이 필요했다. 이래. 그 사찰이 하나하나 많이 지어지면 거기서 모든 사람 구제할 수 있는 인물이 양성돼야 된다. 예.
속에서는 온갖 명예다, 권력이다, 요거를 추종하지만은 사찰에서는 그 흐름은 언젠가지 뭐 내버린다. 오로지 깨달음으로 마음을 향해서 모든 욕심을 덜어버리고 부처님과 같은 마음을 깨닫고 그것을 자기 혼자만 소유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모든 고통받고 있는 중생을 제도하기 위해서 마음을 닦는 것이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중생제도다 고통이라고 한다면 고통의 원인이 무엇이겠어요? 깊이 깊이 생각하면 괴로움이라고 도대체 뭐냐? 그것은 자기 마음에서 일어나는 모든 복잡한 생각에 얽혀 있는 그것이 고통의 근본이다. 근데 그런 고통을 벗어나려고 하면 그 모든 어지러운 망상 범위를 다 털어버리고 어떤 망상도 일어나기 전 본래의 모습으로 돌아가게 되면 자기로 괴롭히고 있던 모든 고통이 일체 없어진다. 그 자리가 불심이요 선이요. 그 속에서 우리가 보게 되면 바깥의 시간과 공간의 무한한 세계가 화엄 장엄 세계라고 한다. 그런 뜻으로 그런 범어가 어디에 멀리 금정산 꼭대기에 있는 거지. 우리 일상생활에 항상 범어가 숨쉬고 있고 금빛이 금이라 하는 거 변하지 않는다, 녹슬지 않는다. 우리의 마음의 밝은 빛이 금과 같이 변하지 않는다 해서 금이라고 표현한 겁니다. 요걸 알면 우리가 정말로 범어를 보려면 각자가 자기 마음에 가지고 있는 모든 망상 분비를 떠나버리며 사람 분별에 가려서 보지 못했던 마음이 드러났다. 그것이 이제 부처님의 마음이고 그곳에 이르도록 이룬 것이 화엄경이다. 오늘 법문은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모두 함께 극락세계 아미타께 가자하네. 모두 함께 극락세계 아미타께 가자하네. 우리 절 부처님이 기뻐하리라, 기뻐하리라.
기뻐하리라, 기뻐하리라, 기뻐하리라.